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럭셔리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더욱 진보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외관과 프리미엄한 실내 구성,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갖춘 점이 특징입니다. 대형 SUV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최상의 선택지로 자리 잡을 만큼 전반적인 완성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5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브랜드의 시그니처인 대형 크롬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전면부의 수직형 라이트 시그니처는 고급스러움과 기술적 세련미를 함께 보여주며 측면의 유려한 라인과 대형 22인치 알로이 휠은 단단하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날렵한 세로형 리어 램프와 크롬 가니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 SUV다운 품격을 완성합니다. 실내는 캐딜락의 정체성을 잘 담아낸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대시보드 전면에 적용된 38인치 커브드 OLED 디스플레이는 탁월한 시인성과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운전자는 직관적인 조작과 편리한 connectivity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2열과 3열이 넓은 실내 공간은 대형 SUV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시트에는 최고급 가죽 소재와 세밀한 stitching이 적용되어 탑승자 모두에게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은 강력함과 효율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6.2리터 V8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약 420마력을 발휘하며 옵션으로 3.0리터 터보 디젤 엔진도 선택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10단 자동 변속기로 매끄러운 변속감과 효율적인 주행을 지원하며 캐딜락의 Magnetic Ride Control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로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정숙성과 주행 안정성이 탁월하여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2025 에스컬레이드는 최신 안전 및 편의 기능도 풍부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슈퍼 크루즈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에서 핸즈프리 주행을 지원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AKG 스튜디오 레퍼런스 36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풍부하고 입체적인 음향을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공기청정 시스템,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등 모든 승객이 프리미엄한 이동 경험을 누릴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연비 또한 이전 모델 대비 개선되어 효율성이 향상되었으며 하이브리드 또는 전동화 버전 도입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캐딜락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환경적 책임을 고려한 브랜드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경쟁 모델로는 링컨 내비게이터, GMC 유콘 데날리, BMW X7, 메르세데스 벤츠 GLS 등이 있으며 에스컬레이드는 여전히 고급감과 존재감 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합니다. 최신 기술과 편의 기능, 그리고 정통 아메리칸 럭셔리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점이 2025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의 가장 큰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가족 단위의 장거리 여행은 물론 비즈니스나 VIP 이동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탑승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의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실내 품질 등 모든 요소를 자세히 분석하고 실제 주행 느낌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신차 리뷰와 비교 분석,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MA Auto Review 채널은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공간으로 최신 신차 리뷰, 자동차 트렌드 분석, 실제 오너 리뷰, 시승기 등 풍부한 자동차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참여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MA Auto Review와 함께 새로운 자동차 세상을 경험해보세요.